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인데요. 잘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제가 목사가 되고 교회를 섬기다 보니까 종종 저에게 와서 본인의 앞길을 묻는 사람이 있습니다. 신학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내가 주의 종의 길을 걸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뭐 이런 길을 묻기도 하고요. 십 년, 이십 년 목회를 하시다가 그냥 어려움에 처하셔서 더 이상 교회를 섬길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내가 목회의 길을 접어야 되느냐 또는 계속 걸어가야 되느냐, 이러한 상담을 저에게 종종 하곤 합니다. 며칠 전에 저 이스라엘에 가 있는 제 둘째 딸에게서 전화가 왔더랬습니다. 심각한 말투로 저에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아빠, 정말 내가 여기에 있는 것이 맞는 걸까? 내가 이스라엘에서 공부를 하면서 그 길을 걷고 있는 것이 제대로 그 길을 가고 있는지에 대한 자기 정체성의 혼란이었습니다. 어쩌면은 그 길이 어려우니까 잠시 쉬고 싶다는 마음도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 길 위에 서 있는 사람들이고 길을 가는 인생들입니다. 어떤 이는 골목길을 걷기도 하고요. 또는 산길을 걷기도 하고요. 구불구불한 길이든지 큰 대로든지 또는 좁은 길이든지 인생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확신을 가지고 그 길을 걷는 사람도 있고, 어떤 이는 잠시 쉬는 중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이는 길의 방향을 잘못 잡아서 다시 길의 방향을 잡느라고 좀 늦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길 위에서 또 길을 잃어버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는 걸어가야 된다. 멈출 수가 없습니다. 멈췄더라도 다시 일어나서 그 가던 길을 계속 가야지 포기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한 가지의 분명한 사실입니다.
힘들면 여러분 잠시 쉬어가면 됩니다. 땀 흘리면은 땀 닦고 다시 일어나서 걸어가면 됩니다. 그러나 길 위에 서 있다라고 하는 자신을 부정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제가 청년 때 한참 동안 방황을 하면서 신학을 중단했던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 길에서 낙오자가 되었습니다. 탈락자가 되었습니다. 저와 같이 신학의 길을 걷던 친구들이 졸업을 하고 교회를 섬기고 또 목사가 되고, 그런데 저는 그만 제가 걷던 길에서 멈춰버렸거든요. 저는 그것으로 인해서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 나는 이제 목사 되기는 글렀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간 지나고 보니까요, 제가 조금 늦었을 뿐이지 여전히 저는 그 길 위에서 서 있었고 다시 걸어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우리가 길을 가다가 잃어버렸다면 이렇게 하라고 권면합니다. 첫째, 잠시 멈춰라. 그래서 그동안 걸어온 길 살피고 앞으로 나아갈 길이 어딘지를 가만히 살피라는 것입니다. 지금 내 위치가 어디이고 나는 어디에 서 있고 이걸 알아야지만이 그 다음에 방향을 잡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생텍쥐페리의 사막의 죄수라고 하는 이 책의 서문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는 지도를 보면서 하룻밤을 꼬박 새웠다. 하지만 다 소용없는 일이었다. 왜요? 내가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었기 때문이다. 여러분, 다시 말하면 지금 내가 있는 위치를 안다면은 잠시 넘어진 것 일어나면 되고요. 잠시 멈춘 것 다시 스타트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쉬어가라. 그리고 바람을 좀 빼라. 교만하지 말라는 것이지요. 누구든지 길을 가다가 잠시 다른 길을 갈 수도 있습니다. 누구든지 잠시 흔들릴 수 있는 것이 인생의 길이지. 그래서 바람을 좀 빼라. 마지막으로 이렇게 교훈합니다. 멈추지 마라. 인생길이든 신앙의 길이든 중간중간에 돌무더기가 있고 웅덩이가 움푹 파이기도 합니다. 콧노래 부르며 그 길을 걷고 싶지만은 현실은 수많은 문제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우리는 포기할 수는 없지요. 뭐 잠시 쉬어가든 아니면은 다시 넘어진 사람 일어나서 걸어가든 어떻든지 간에 그 자리에서 다시 추스르고 앞으로 전진해야지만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목사로서 가장 닮고 싶은 사람이 누구냐? 예수님이시죠. 그분의 생각, 그분의 삶, 그분이 걸어가셨던 그 길, 저도 걷고 싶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연구를 하면 할수록 그 앞에 서서 제 고개가 절레절레 흔들립니다. 아, 나는 참 힘들구나. 너 예수님처럼 그렇게 희생할 수 있느냐? 너 정말 예수님처럼 그렇게 사랑할 수 있느냐? 너 정말 예수님처럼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느냐? 그렇게 희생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 앞에서는 제가 답을 제대로 할 수가 없더라고요. 며칠 전에 성경을 읽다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렸던 마태복음 이 본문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인간적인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야기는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가 되었습니다. 그러자 자신의 주변을 정리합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마지막 식사를 하면서 자기의 주변을 하나하나 정리해 나가고 있죠. 근데 사실은 굉장히 비장한 자리입니다. 며칠 후면은 본인이 죽는다라는 것을 알면서 그 길을 계속 걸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이 자체는 우리가 그냥 낭만적으로 이 부분을 볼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고민과 갈등을 숨기지 않고 그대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으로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되 아버지, 할만하시거든 제가 그 십자가 안 졌으면 좋겠습니다. 할만하시거든 저도 그냥 지나갔으면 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는 소리라고 그렇게 함부로 재단하지 마십시오. 그게 사명인 줄은 알겠는데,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것 알기는 알겠는데 힘들고 아프다는 인간적인 고민과 갈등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성도들 중에서도 자기에 맡겨진 가정의 짐, 인생의 짐, 그거 내려놓고 싶지요. 그런데 마음대로 됩니까? 그냥 무겁더라도 힘들더라도 지고 가야 되는 것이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기도 합니다.
성경은 좀 더 분명하게 이렇게 예수님의 심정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마음이 괴롭고 힘들어서 죽을 것만 같다. 우리말 성경에 이렇게 나옵니다. 할 수만 있으면 이 길을 안 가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할 수만 있으면 이 십자가를 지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고민, 갈등이지요. 누가요? 예수님이 말입니다. 주님이 말입니다. 그런데 항상 함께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이게 같이 따라 나오거든요. 힘들지만은 포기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 십자가 지고 싶지 않지만은, 그 험한 길 가고 싶지 않지만은 그래도 내가 가야 될 길이라면은 걸어가겠다라고 하는 주님의 결단이 아닐까요? 여러분, 이게 어디 신앙의 길만 그렇습니까? 인생의 여정에 이런 날은 없습니까? 제가 어떤 분 간증을 듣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가정의 짐, 남편의 짐, 자녀의 짐이 너무 무거워서요, 약봉지 입에 털어넣으려고 했던 게 몇 번이나 되는지 모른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사업의 짐은 또 어떻습니까? 이제 그 길을 걸어가는데 너무 지쳐서 이제 그만할까? 아니, 혹시 이 자리에 여러분들 그 도상에서 넘어져 있는 사람, 그 무거운 짐 때문에 쓰러져 있는 사람 혹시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길 위에서 길을 잃어버린 사람이 이 자리에 있을 수도 있죠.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신데 그 친구분에 대한 간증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산간지방에 살았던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친구가 이제 등산을 하다가 그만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어쩌다가 오두막집을 발견을 하고 그리고 살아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잘못하면 목숨을 잃어버릴 그런 상황이었지만은 그 오두막집의 노인분이 거기에 움막 생활을 하고 있었고 그 노인분이 들려줬던 충고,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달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젊은이, 길을 가다가 길을 잃어버렸으면은 사람들은 자꾸만 내려가려고 하는데 그러지 말고 조금 힘들더라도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자네가 어디에 서 있는지, 내가 어디로 가야지만이 되는지 방향을 잡고 그리고 내려가게. 그럼 길을 찾을 수 있다네. 이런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방향을 확인하고 내려가야 된다는 것. 조금 힘들더라도 좀 더 올라가야 된다는 것. 언젠가 가족들과 함께 마라톤이라고 하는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 영화의 스토리는 실제 인물인 배형진 군, 자폐아 증상이 있습니다. 통제가 안 됩니다. 이 친구를 배경으로 했었던 영화입니다. 춘천 마라톤 대회에 출전을 하게 됩니다. 달리는 거는 참 기가 막히게 달려요. 그런데 통제가 안 되니까 처음에는 빨리 달리다가 금방 지치고 뭐 이런 상황이 반복이 됩니다. 이 코치가 출발선상에서 서 있는 배형진 군, 그 영화에는 초원이라고 나옵니다. 초원아, 처음에 뛸 때는 살살 뛰어야 돼. 빨리 뛰지 마. 그리고 조금 있다가 마지막 그때 되면은 날씨를 보니까 비가 이렇게 올 거야. 얼굴에 빗방울이 떨어지면 그때 열심히 달려, 힘껏 달려, 죽을 힘을 다해 달려. 뭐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서브 쓰리라고 해서 사십이 킬로미터를 세 시간에 들어, 안에 들어오면 성공하는 건데, 이제 실제적으로 그렇게 세 시간 안에 들어와서 성공을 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때 영화를 보고 나서 제가 느꼈던 가장 큰 감동은 인생은 속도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방향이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십자가 지고 골고다 언덕을 가는 길 쉬운가요? 살점을 하나하나 오려내면서 우리를 위해 희생하는 그 길, 여러분 말처럼 그렇게 쉬운가요? 할 수만 있으면 안 지고 싶다는 거죠. 할 수만 있으면은 안 가고 싶다는 주님의 인간적인 고백, 너무 믿음이 없는 것인가요? 그런 갈등과 고민의 밤을 지새우며 같은 기도를 세 번 했다. 여러분, 메시아 되시는 주님께서 왜 이렇게 솔직하게 이런 이야기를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감없이 들려주고 있습니까? 바로 우리의 삶이 그 안에 겹쳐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걷는 이 믿음의 길이 어렵다는 것 대변해 주고 있습니다. 주님처럼 십자가 지고 오늘 성도로 살아간다는 것이 힘들다는 것을 그 안에 담아놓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갈등 없습니까?
믿음 생활하면서 정말로 물질 앞에서 비굴하지 않을 자신 있습니까? 사람 바라보지 않을 자신 있습니까? 우리는 수많은 갈등을 하며 고민을 하며 그렇게 신앙의 길을 걷고 있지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다. 저는 이 말씀을 성도들에게 할 때도 죄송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 말씀을 볼 때도 야, 이거 너무 무겁다, 너무 심하다. 어떻게 여러분 좌로나 우로나 우리가 한 번도 치우치지 않고 그 길을 걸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현실적인 상황에서 정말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치열하고 얼마나 많은 희생을 요구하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업을 할 때 탈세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외면하고 우리 정직하게 할 자신 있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우리 갈등 안 하나요? 고민 없습니까? 남들 하는 그런 방법으로 그렇고 그렇게 짬짬이 하고 뒤에서 돈 집어주면은 다 순수하게 풀리고 일 잘 될 거 우리도 압니다. 그런데 그거 여러분 고민 안 하면서 거부할 자신 있습니까? 그 앞에서 말입니다. 하다못해 여러분 병원만 가도 아는 의사 있으면 순서 빨리 된다는 거 우리 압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기득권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포기할 수 있습니까? 그냥 우리 믿음의 길을 그렇게 쉽게 생각하지 말자는 것이지요. 승진심사 기간에 세상적인 아무런 조치 취하지 않고 나는 기도하면서 오로지 하나님 뜻을 찾으며 그렇게 있겠다, 그렇게 깨끗하게 기다리고 있다가 승진심사에서 탈락됐습니다. 직장에서 쫓겨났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후회 없으십니까? 갈등 없습니까? 몇 년 전에 첫째 되는 딸이 자신이 지고 가는 짐이 너무 버거운지 고등학교를 일 년 동안 휴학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몰랐는데요. 이제 목사 딸이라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주변에서 이런저런 요구를 뭐 친구들이 좀 많이 했던 게 쌓였던 모양입니다. 병원을 갔는데 아무런 증상이 나타나지 않, 않습니다. 그런데 아이는 쓰러져 가고 점점 말라져 갑니다. 제가 이런 상황에서 솔직히 아내에게 푸념을 했습니다. 야, 하나님 너무하지 않냐? 내가 몸만 바쳐서 교회 충성하면은 하나님이 자녀 지켜주신다라고 이야기했고 나도 그런 설교했는데 이거 하나님 거짓말 아니냐? 여러분, 정말 이 십자가의 길 걸으면서 아무런 갈등 없나요? 주님도 그 갈등 하셨는데, 그 고민 하셨는데요.
그래서 여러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다. 이게 솔직히 겁이 나고 무서운 말씀입니다. 말씀과 현실 속에서 오는 끊임없는 갈등들이 우리들에게는 있습니다. 우리도 십자가의 길, 주님의 길 바르게 걷고 싶지요. 그러나 여러분, 현실은 우리를 그대로 두지를 않습니다. 수많은 어려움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런 사이사이에 들려오는 십자가의 음성이 우리를 괴롭게 만듭니다. 우리를 갈등하게 만듭니다. 이게 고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사는 한 이 고통에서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고통이 싫으시다면요, 십자가 버려야 됩니다. 이 아픔을 거부하고 싶다면은 어떤 면에서는 신앙을 포기해야 됩니다. 함께 가는 거죠. 그래서 주님도 십자가를 지고 인류를 구원해야 되는 그 사명 알기는 알겠지만은 너무 힘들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은 여러분과 저의 인생을 대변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제가 간혹 가다가 버겁고 힘들 때, 이런저런 일에 치여서 정말 마음이 무거울 때, 저도 그럴 때 있거든요. 어느 때는 자녀를 앞세우고 목회를 그만둬야 될까, 뭐 그런 밤도 있었거든요. 그럴 때 가장 많이 보았던 성경 구절을 제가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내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두려워서 가야 하는 사명의 길을 포기할 수 없다는 고백입니다. 죽음의 길인 줄 알면서도 그래도 가야 한다는 주님의 스스로의 결단입니다. 여러분, 우리 힘들다고 지고 가는 십자가 내려놓을까요? 이제 그만 갈까요? 그럴 수는 없지요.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이 없느니라. 우리가 넘어지고 우리가 쓰러져도 주님 안에서 쓰러지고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것은 결국 영광이 아닌 죽는 순간까지의 희생을 요구합니다. 그거 먼저 알아야 됩니다. 자꾸 축복 좋아하지 말고요. 부활만 생각하지 말고요. 고난, 아픔, 갈등, 그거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더 썩어지고 더 희생하고 더 겸손하고, 그래서 결국은 십자가의 제물이 되는 것, 남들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게 여러분 고난주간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 아닐까요? 애초부터 여러분 영광은 없다라고 생각하십시오. 축복은 없습니다. 고난 지나야 됩니다. 가시밭길 걸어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다음에 축복도 있고 영광도 있고 부활도 있는 것이지, 이거 건너뛸 수는 없습니다. 고난주간 이제 시작이 됩니다. 이 말씀 가슴 깊이 묵상을 하시면서 이 길 함께 걸어갑시다. 좋은 글이 있어서 제가 읽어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탓하지 마라. 누구나 길을 가다 보면 잠시 쉴 때도 있고 오랫동안 쉴 때도 있고 길 위에서 잠들 때도 있다. 갈래길에서 길을 잘못 들어 막다른 길에 닿아서야 되돌아올 때도 있고 깊은 산에서 길을 잃고 헤맬 때도 있다. 소낙비를 만나 갑자기 흠뻑 젖을 때도 있고 돌멩이에 걸려 넘어져 다칠 때도 있고 수렁에 빠져 온몸으로 허우적거릴 때도 있고 불어난 개울물을 건너다가 한참을 떠내려 갈 때도 있다. 때로는 집에 두고 온 것이 못내 아쉬워 한참을 가던 길을 되짚어 옛 집으로 되돌아가는 이들도 있다. 되돌아가느니 앞선다 자랑하지 말고 잠드니 보더라도 게으르다 비웃지 마라. 넘어지니 있걸랑 잠시 너도 쉬었다가 같이 가라. 우리 모두 한때는 삶에 지쳐 저들처럼 길에서 잠들어 있었기에. 여러분, 이 한 주간 주님 가신 길 묵상하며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걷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는 영광만 바라고 축복만 바랍니다. 고난 건너뛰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럴 수 없는 것이 신앙의 길이요 십자가의 길인 줄로 압니다. 이 고난주간 우리가 묵묵히 묵상하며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